발언이 그렇네요.
존망, <laughs> 존망에 관련된 존재와 망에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가지고 이제 일 집에 있던 곡들은 다들 뭔가 슬프고 막 기운 없고 이런 것들인데, 이제 마지막에 오랑대라는 노래를 만들면서는 가사를 되게 나중에 썼거든요.
존재와
근데 그 기장에 오랑대라는 캠핑 명소가 있어요. 아난티 코브라고 쩌는 스파 옆에 있는 절벽 공원인데, 바닷가 해안 공원. 거기서 친구들이랑 캠핑을 하면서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때 기억을 가지고 집에 와서 노래를 만들고, 이거는 무조건 행복한 가사를 써야겠다 하고 멤버들이랑 모여가지고 행복에 대해서 너는 어떨 때 행복하니 하면서 막 얘기를 나눠서 쓴 가사가 오랑대고요. 네 명의, 네 명의 행복이 담긴, 그래서 이건 네 명의 목소리를 담아야겠다. 그런, 네, 그래, 그런 곡입니다. 그래가지고 네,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고, 이제 점점 나이가 드니까 건강이 짱인 것 같더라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합시다. 오랑대 하고 정규 이전에 몇 곡들 하고 저희는 이만 끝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스턴 쿨러였습니다.